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브레빌 에스프레소 머신을 새로 구입을 해서 언박싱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쓰고 있었던 플래닛 커피 머신이 굉장히 좋기는 했는데 스팀 기능이 살짝 부족해서 이번에 브레빌 에스프레소 머신을 새로 구입을 하게 됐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가장 위에는 설명서가 있어요. 뭐 이런 간단한 설명서도 있네요. 이렇게 세척 알약도 같이 들어있네요. 포터필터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묵직해요. 이렇게 생긴 전용 tamper도 들어있는데 얘는 tamper 치고는 굉장히 너무 가벼워요. 요거는 액세서리라고 하는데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게 액세서리라고 해서 들어있는데 어떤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따가 설명서 한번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portafilter 바스켓이 네 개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여기 두 개 있는 건 Fresh Whole Coffee Bean을 사용할 때는 이 두 개의 portafilter를 사용하고, 요거는 이미 그라인딩 되어 있는 커피를 내릴 때 이 두 개를 사용하는 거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요런 게 들어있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따 한번 설명, 설명서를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본체를 빼야 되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희 신랑한테 좀 도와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laughs> 너무 무겁지?
아무도 없는 거. 또 있다.
어, 또 뭐가 들어...
그거 그냥 라떼잔.
아, 그래?
우유, 우유.
요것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이거 밀크 저그라고 적혀있는데 우유 스팀 할 때 쓰는 컵이 들어있어요. 짠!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에는 파워 전원 버튼이 있고, 음, 이 요거를 이쪽으로 돌리면 에스프레소를 내리게끔, 그리고 이쪽으로 돌리면 스팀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요거는 스팀으로 했을 때 스팀을 할지 아니면 뜨거운 물을 내릴지 선택하는 그 버튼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tamping기는 여기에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갑니다. 한번 설명서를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라인더 구입했을 때는 한글 설명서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한글 설명서가 있어요.
이게 이 브레빌 에스프레소 머신에 들어있는 구성품의 전부예요. 브레빌 전용 세척 알이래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긴 거고, 이 알약 세정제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청소를 해주는 게 좋다고 여기 적혀 있어요. 액세서리라고 적혀 있는데 요런 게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세척할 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게 하나 들어있고 여기에 바늘 같은 게 이렇게 꽂혀 있어요. 여기에는 두꺼운 바늘, 그리고 이쪽에는 굉장히 얇은 바늘, 이렇게 두 가지가 꽂혀 있어서 어디에 사용하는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얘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무로 된 재질의 이런 것도 들어있는데 얘도 뭔지 잘 모르겠고 제 생각에는 세척할 때 사용하는 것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얘도 들어있는데 이렇게 생긴 게 들어있어요. 정밀 dosing tool이라고 적혀 있는데 포터필터의 분쇄 커피가 일정한 양만큼 담길 수 있도록 조정하는 도구래요. 포터필터에다가 커피를 담고 이런 식으로 돌려서 원두를 일정한 양만큼 조정하는 그런 도구라고 하네요. 이런 도구 처음 봤어요. <laughs> 스팀 pitcher. 이 커피 머신 전용 스팀 피-, pitcher인 것 같아서 이왕이면은 얘를 사용해서 스팀을 해야겠네요. 아까 보여드렸던 네 가지의 필터, 얘는 분쇄되지 않은 원두를 분쇄해서 막 사용할 때 사용하는 필터이고, 얘는 분쇄된 원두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필터입니다. 저는 주로 원두를 그때그때 분쇄해서 two shot을 내려서 먹기 때문에 얘를 주로 쓸 것 같고요. 이렇게 구성품 소개는 다 끝이 났고요. 제가 굉장히 또 신기한 거를 발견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옮겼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꺼내면 여기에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함이 있어요. 아, 여기 적혀 있구나. 얘는 이거네요. 그 노즐 요거 청소하는 그 용도로 쓰는 거네요. 아, 그래서 얘 스팀 노즐을 빼려면 얘를 이렇게 끼워서 돌려서 빼는 거고, 얘를 끼워서 이렇게 청소를 하기도 하고 그러는 건가 봐요. 아, 이거 안 열어봤으면 모를 뻔했네. 얘의 용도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잘 쓰지 않는 필터들은 여기다가 넣어두도록 할게요. 얘도 사실은 잘 사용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얘도 여기에다가 넣어두도록 할게요. 굉장히 이거 좋지 않나요? 여기에 숨은 공간이 있었어. 엠티미라고 적혀있는 게 있는데 여기에 물이 가득 차면 얘가 이렇게 올라와요. 비워달라고.
물통하고 이 포터 필터를 세척을 했어요. 그래서 커피 원두 가루를 넣지 않고 물로만 세척을 여러 번 해줘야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로 세척을 한 세 번 정도 해줘 보도록 할게요. 파워 버튼을, 어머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laughs> 소리가 왜 이렇게 크지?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 일단 파워 버튼을 누르는 게 맞아요. 처음에 들렸던 그 커-, 컸던 소리가 펌프 작동음이래요. 기기가 설정된 온도에 도달하면 대기 모드가 됩니다. 어, 됐다! 이게 대기 모드. 물이 막 끓어오르는 소리가 나는데, 그러면은 포터 필터를 장착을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리면 물이 떨어져요. 삼십 초 동안 해줍니다. 소리가, 소음이 굉장히 크네요. 전에 썼던 플래닛 에스프레소 머신보다 소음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세척을 여러 번 해주면 됩니다. 저는 세척을 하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제가 이걸 다 세척을 한 다음에 커피까지 한번 내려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소음이 너무 심하고 지금이 밤 아홉 시 삼십 분을 지나가는 이런 시간이어가지고 이걸 계속하면 윗집 아랫집에 너무 좀 소음을 발생시킬 것 같아서 세척하고 원두 내리는 거는 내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척을 하고, 어, 에스프레소를 내려보는 거는 내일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침에, 어, 에스프레소 머신 세척을 다 끝냈고요. 지금 한번 커피를 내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가 되네요. <laughs> 지금 방금 에스프레소를 내렸는데 이십, 한 칠 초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추출되는데 정확히 삼십 밀리리터가 내려졌고요. 첫 추출인데도 불구하고 좀 만족스럽게 <laughs> 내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에스프레소가 내려졌으니까 이제는 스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유를 담아왔고요. 사실 제가 스팀을 굉장히 못해서 <laughs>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퍽퍽퍽퍽 소리가 나는데 이거는 정상적인 작동하는 소리라고 해요. 제가 아직 작동법을 제대로 못 익혔나 봐요. 그냥 우유 데우는 것만 됐어요. 근데 이제 거품이 아주 살짝 벨벳 느낌 나는 그런 거품이 얇은 층으로 올라와 있는데 이 정도 거품이면 플랫 화이트 만들기에는 굉장히 적당한 거품이거든요. 카푸치노용 이런 풍부한 거품은 실패했는데 오늘은 이 정도로 만족해야겠네요. <laughs> 스팀은 진짜 앞으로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크레마가 다 깨졌어요. 아무래도 처음 사용하는 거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버벅대가지고. 이렇게 라떼를 한 잔 완성했습니다. 와, 정말 맛있는데요? <laughs> 맛있어. 너무, 너무 고소해요.
이렇게 해서 저의 브레빌 에스프레소 머신 언박싱 영상을 이틀에 걸쳐서 찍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너무 만족스러웠고 또 아직은 작동법을 이렇게 완벽하게 제 것처럼 익히지를 못해서 아직은 부족한 감이 많이 있지만 좀 더 연습을 하다 보면 더 맛있는 커피를 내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언박싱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